와큐멘터리!
홍대는 원래 잔다리라고 불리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1984년 홍대 입구역 개통 이후 지금은 서울의 대표적인 번화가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홍대 입구역에는 총 9개의 출구가 있습니다. 2호선과 연결된 4개의 출구와 공항철도로 연결된 3개의 출구, 마지막으로 경의중앙선과 연결된 2개의 출구입니다. 이 9개의 출구 중에서도 흔히 연남동으로 알고 있는 3번 출구, 경의선 책거리가 있는 6번 출구, 걷고 싶은 거리와 이어지는 9번 출구는 각각의 출구 분위기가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곳들입니다. 3번 출구로 나오면 연트럴파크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연트럴파크를 중심으로 연남동의 다양한 볼거리들이 펼쳐져 있는데요. 연남동은 최근 들어 급부상한 동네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인기가 좋은 동네입니다. 연남동의 골목골목에는 주로 소규모 가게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밥집, 카페들뿐만 아니라 이색적인 장소들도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필름 카메라를 직접 만져보며 체험할 수 있는 쇼룸, 음악 서점, 아기자기한 물건들이 있는 소품샵들이 모여 있습니다. 골목을 걷다 보면 다시 숲길이 나타납니다. 연남동은 연트럴파크에 이르기까지 경의선 숲길이 가장 길게 깔려있는 동네입니다. 이 경의선 숲길은 큰 길을 사이에 두고 6번 출구와 경의선 책거리로 이어집니다. 경의선 책거리는 마포구에서 출판 산업의 발전을 기리며 조성한 거리로 산책이라는 이름을 붙인 테마 공간들이 마련돼 있습니다. 시민들이 쉴 수 있는 공간 주변으로는 독특한 구조물과 철길이 있어 경의선의 과거와 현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조용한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문학적인 감수성도 함께 느껴집니다. 자연스럽게 사색을 즐길 수 있어서 혼자 다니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9번 출구는 서교동과 연결되는 출구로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출구를 나오자마자 보이는 골목으로 들어가면 걷고 싶은 거리가 이어집니다. 이곳으로 쭉 따라 걷다 보면 다양한 옷가게들이 있는데요. 빈티지한 느낌의 독특한 옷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버스킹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걸으면서 구경할 만한 것들이 많습니다. 음악 클럽들도 이 서교동에 모여 있습니다.
이처럼 9번 출구 주변은 젊음의 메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청년 문화의 성지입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젊음을 즐기러 온 사람들이 모이는 곳. 젊음의 상징이 되는 대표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가장 유명한 출구가 된 것이 아닐까요? 다양한 연령층이 소박하게 즐길 수 있는 3번 출구의 연남동. 독서 욕구를 자극하는 조용한 6번 출구의 경의선 책거리. 청춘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9번 출구의 서교동. 이렇게 하나의 홍대 입구역으로 묶여 있지만 셋 모두 뚜렷한 개성을 가지고 있는 공간입니다. 이번 주말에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홍대 입구의 세 가지 맛을 전부 느껴보는 시간을 가지는 건 어떨까요?